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어, 이제 내일 말씀은 비유로, 무화과나무 비유로 오늘 말씀을 이어가는 것이고, 어, 그 어제 우리가 봤던 질문, 어느 때 이런 일이 있으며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하는 질문에 대한 이제 최종적인 답변이 오늘 말씀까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무화과나무 비유를 한 거죠. 어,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이십일 장의 예수님의 이 종말에 관한 이 이야기는, 어, 일차적으로 이게 예루살렘 멸망과 관계되는 이야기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게 질문이 그런 거니까 답변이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너희가 예루살렘이 그래요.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어떤 분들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세대주의자들이라고 말을 하는데, 우리 한국교회는 이 세대주의의 영향을 종말론에 관한 한 굉장히 많이 받은 그런 교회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선교사들이 처음 들어왔을 그 무렵 천팔백 년대 말 그리고 천구백 년대 중간 요 무렵이 이 미국에서 근본주의, 세대주의가 굉장히 번창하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선교사들도 그런 영향을 받았죠. 그리고 우리가 그들에게 배웠고, 그래서 그런 영향이 지금까지도 많이 남아 있는데 특히 이 종말론적인 부분에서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이라는 말을 이 이십 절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고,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즉 포위되는, 이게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티토 장군에 의해서 역사적으로 실제 일어나는 일을 예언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 세대주의적 신학에 물들어 있, 있는 사람들은 이게 진짜 실제 예루살렘이 포위된 거, 역사적 사건으로 일어나는 일이라고 보지 못하고 이걸 이제 상당히 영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려고, 어, 애를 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뭐, 어, 이제 여러 가지 다른 것으로 뭐 이제 이중적인 재림 이야기도 하고 뭐 또는 뭐 하여튼 그런 휴거 이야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로 이제 해석을 시도를 해요. 그래서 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는 이런 것들도 이제 그런 예수님 재림 때 이야기로 해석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본문을 잘 보시면 일단은 이십 절이 예루살렘의 포위를 이야기하는 것이 분명하고요. 어제 말씀에 이어진 거예요. 어, 그러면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이 그 멸망이라는 것이 세상 멸망이 아니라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그래요. 유대에 있는 자들, 이거 이제 요약을 더 압축을 하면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죠. 유대인들이고 뭐 조금 더 범위를 넓히면 유대인과 유대인은 아닌데 유대에 와 있는 사람, 뭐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유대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이게 참 희한한 말이에요. 어, 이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라고 누가복음은 그렇게만 말을 하는데, 마태복음은 이 부분을 조금 더 풍성하게 다양한 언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뭐 아이벤자 이야기도 하고, 뭐 물건 가지러 뭐 집안에 들어가는 이야기도 하고 그럽니다. 근데 어, 야, 이 누가복음에도 아이벤자 이야기가 이십삼 절에 나오는군요. 어, 근데 이제 왜 이게 희한한 말씀이냐면, 이걸 예수님의 재림 때 이야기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아니지만 가정을 해보고, 예수님 재림할 때 어, 도시에 있으면은 지옥 가고 산으로 가면 천국 가나요? <laughs> 이 말씀을, 이 말씀을 그 세대주의적 그 해석으로 한다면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만 배워서 이제 뭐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는 뭘 몰랐고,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이때쯤에는 이제 종말론에 조금 관심이 생겼어요. 눈이 뜬 게 아니라 하도 종말론 이야기를 많이 해서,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하여튼 뭐 제 기억으로는 좀 과장이겠지만은 기억, 인간 기억이 백 퍼센트 완전한 건 아니니까. 근데 지금 기억으로는 매주 종말론 이야기만 설교 시간에 하신 것 같아요. 담임 목사님 말고 중고등부 예배 때 설교자가. 어, 그런데 이제 그때 이 말씀을 예수님 재림이라고 철석같이 믿었기 때문에, 야, 예수님 재림하면 어디로 가야지? 이제 도망갈 때 이 생각을 하고, 이 산으로 가라고 그러는데 도봉산으로 가야 하나, <laughs> 제가 서울 살았으니까 어, 수락산으로 가야 하나, 아니면 인수봉 쪽으로 가야 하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이게 참 어리석은 것인데, 어, 이렇게 그 생각이 어느 한쪽으로 고정되어 있고 좁혀져 있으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나중에 정신 차리고, 그 정신 차리고가 이십 대 중반을 넘어서서 이제 정신을 차리고 성경을 다시 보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예수님 재림할 때는 산에 가면 구원받고 도시에 있으면은 심판받아 지옥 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어느 한 지역으로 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 번개가 치는 것처럼 지구를 일곱 바퀴 반 도는 번개가 치는 것처럼. 그리고 재림이라는 단어 자체가 위에서부터 둥실둥실 내려오는 게 아닌 거예요. 나타나는 거거든요. 이 재림, 파루시아라는 말이 나타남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뭐 위에서부터, 그리고 이제 이런 생각을 발전시키고 보니까 지구는 둥근 거예요. 그죠? 지구는 둥근데 예수님의 재림이 어느 한쪽으로 오면은 이제 이런 생각은 이십 대 후반에 한 거예요. 마침 이제 그때 좋은 선생도 만나고 하기는 했는데요. 그러니까 한국에 예수님이 재림을 하면 미국에는 예수님이 화장실로 오는 거잖아요. 아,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뒤니까, 둥그니까 반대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미국에 오면은 한국은 뒷간으로 오시는 거예요. 뒤로 오는 거라고요. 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럼 뭐 저기 어디야, 저 인도나 이런 데는 옆구리로 오나? <laughs> 이쪽에서 오니까 예수님이 위에서 안 오고 옆에서 와야 되잖아요. 말이 이게 좀 안 되는 이야기, 그렇게 해석을 하면. 그래서 산으로 가면은 구원받고 아니면은 멸망하고 이런, 이렇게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예루살렘의 멸망이라면 딱 맞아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죽었거든요. 뭐 정확한 죽은 사람의 통계를 알 수가 없지만 뭐 학자들 중에는 백만 명이 죽었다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엄청난 사람들이 그 안에서 굶어 죽고 결국은 전쟁에 총칼로, 저 칼창으로 죽고, 어, 그랬어요. 실제 역사예요, 그게. 그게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말한 뒤에, 말씀하신 뒤에 삼십여 년 뒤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걸 예언하신 겁니다. 그러니 유대에 있는 자들, 이 말은 그럼 뭐냐 할 때, 아, 이게 유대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에 있는 사람과 유대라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예루살렘 밖에 그 외의 지역들을 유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에 있는 자들이 로마군이 쳐들어왔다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이야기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성 안에 갇히면 거기 굶어 죽고 결국엔 나중에는 정복당해서 죽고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산으로 가라. 성으로 들어가지 말라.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가라. 거기 있다가 다 죽으니까. 그래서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설에 의하면, 설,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이 말씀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예루살렘 멸망할 때 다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서 살았다 하는 그런 설이 있어요. 뭐 확인은 제가 뭐 안 해봐서 모르지만 어, 그런 말, 이 말씀 때문에 그랬다 하는 거죠. 촌에 있는 자들도 그 성 안으로 들어가지 말아라. 이 촌이라는 것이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촌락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촌락들에 있는 사람들은 로마 군의 이 타켓이 아니었어요. 예루살렘이 타켓인 거죠. 이 날들은 이십이 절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라. 이 날 이꼴 징벌의 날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다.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이 기록된 모든 것이 뭘까요? 이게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러니까 선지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한 예언도 있고 여호와의 날, 그리고 이 여호와의 날이 동시적으로 심판의 날이기도 한데 그 심판의 기록들이 이제 뭐 바벨론 포로라든지 뭐 멸망, 예루살렘의 멸망 사건, 어, 이런 것들로도 일부 성취가 됐지만 어떤 것은 완전 성취가 안 된 것들이거든요. 근데 예수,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예루살렘의 로마에 의한 멸망으로 그것이 이제 이루어지는 날, 온전히 이제 성취되는 그런 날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이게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수백 년 전부터 예언된 말씀의 성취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십삼 절에 또 이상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이십일 절에 산으로 하고 비슷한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 있으리니. 이것도 말이 좀 이상해요. 예수님의 재림 때 임신한 사람들은 지옥 가나 멸망당하나, 임신 안 하고 어, 멀쩡한 사람들은 구원받고. 근데 저는 참 어리석게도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중반까지는 그렇게 믿었어요. 그렇게 가르침 받고 이 문자대로 믿은 거죠. 왜? 세대주의 신학이라는 이 신학의 특징 중에 하나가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는 거니까. 그게 신앙이 좋다고. 근데 문자라는 것은 문맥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문맥은 가까운 문맥, 먼 문맥으로 나눠져요. 그러니까 문자 글씨 그대로를 믿으면 그게 사실은 바보인 거야.
문맥뿐만 아니라 그 자간 속에 있는, 행간 속에 있는 숨겨진 뜻까지도 봐야 하는 거잖아요. 문자라는 게. 근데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아이 밴 자들, 젖먹이는 자들이 화 있고 그 외의 사람들은 화가 없다는 말인가? 이게 도대체 뭔가? 근데 이게 이십 절에 예루살렘을 빼버리고 읽어서 그런 거죠. 예루살렘의 멸망, 그 포위 멸망 때에는 이제 산으로 도망가고 들로 도망가고 성 밖으로 나가야 하는데 젖먹이는 자나 아이 밴 자는 그렇게 움직이는데 상당한 지장을 받는 거죠. 그래서 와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탈출하고 도망가고 우리로 말하면 피난 가는 일에 지장받는 거죠. 홀몸이 아니라서. 이는 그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의 진노가 이겠습니다. 이 백성이 누구냐? 온 세상 모든 백성이 아니라 이 백성입니다. 딱 지적을 했습니다. 유대인들 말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그래서 이제 이 말씀 그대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어제 우리가 봤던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이천 년 세월 동안 짓밟혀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실제로는 이방인들에 의하여 짓밟힌 상태 그대로라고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이 국가를 세웠지만 예루살렘은 그대로예요. 성전이. 음. 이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 회복 운동, 제삼 성전 짓기 운동이라든지 Back to 예루살렘 같은 운동은 성경적이지 않아요. 예수님이 말씀한 것과 틀려요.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는 거죠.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가 언제까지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이제 예수님 재림 때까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 뭐 하여튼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이십오, 육 절에 나옵니다. 이 이십오, 육 절 때문에 이걸 자꾸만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해요. 그게 뭐냐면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이거 봐라. 일월 성신의 징조, 이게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온 우주적인 사건이다. 일월, 일월 성신이 해, 달, 별들이잖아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예수님 재림이다 라고 해요.
근데 인자가 구름 타고 오는 것은 이십칠 절서부터입니다. 마태복음은 이 부분이 좀 길게 기록돼 있지만 이 누가복음은 좀 짧게 기록된 그런 기록 형태를 갖고 있어서 두 절로 나와요. 어, 그런데 이십칠, 팔 절은 인자가 구름 타고 오는, 그러나 이십육 절까지는 예루살렘 멸망에 쭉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일월 성신은 뭐냐? 또 이십육 절을 보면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흘리겠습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이것과 일월 성신, 이게 재림을 지지하는 말씀이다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 전체적인 그런 맥락 속에서 이 일월 성신이나 또는 하늘의 권능들이 어떻게 쓰여졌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 이 일월 성신의 하늘의 징조, 흔들림, 무슨 뭐 그 외에도 뭐 천둥, 번개, 지진, 불 이런 것들이 묘사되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임재와 심판을 의미하는 그런 기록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지금 그 심판을 허락하시고 주도하고 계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로마 군대와 티토 장군에 의해서 주도가 됐지만 사실은 그게 하나님의 역사이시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까지를 놓고 지금 예루살렘 멸망을 이야기를 했는데 이걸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구약의 말씀이 말라기로 끝난 지 사백 년이 지났는데, 그리고 예루살렘의 멸망이나 심판 같은 것에 대한 예언은 뭐 마지막 예언의 말씀 이후 뭐 오백 년, 육백 년이 지나갔는데 그래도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두 번째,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이 사건을 통해서 세 번째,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거부하는 것이 얼마나 중대한 문제인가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그런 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니까요. 근데 지금도 골로새서를 보면 지금도 믿는 우리조차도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고 다른 것을 붙잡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경고를 해요.
이런 면에서 우리에게 적용되는 그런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칠, 팔 절에 인자의 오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 그때가 언제냐 하는 것은 알 수가 없어요. 예루살렘 멸망 그때를 말하는 건 아닌 게 분명해요. 역사가 그걸 증명을 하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할 때 인자가 구름 타고 라고 합니다. 이 구름을 타고. 근데 이 구름이 어떤 구름이냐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자꾸 제 이야기를 하는데 제 이야기밖에 할 것이 없으니까 경험이. 어, 뭐 여러분은 어떤 경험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과거에 했었는지 제가 모르니까. 근데 제 경험이 보면은 한국교회의 일반적인 경험이니까. 그래서 옛날에는, 옛날이라는 것이 언제냐면 그 저는 항상 십 대 후반, 이십 대 후반 요 십 년을 항상 옛날이라고 그래요. 어, 그 이전에는 뭐 몰랐으니까. 근데 그때의 신앙과 이십 대 후반 이후의 신앙이 백팔십 도 달라졌기 때문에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는 정말 손오공처럼 구름 타고 그렇게 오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수증기 구름. 그러니까 이게 뭐에, 뭐에 이렇게 선입견이 생기고 꽂히면은요, 일반 상식적인 다른 것들을 전혀 이, 그, 다 묻어버리는 경향이 사람들에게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정신 차리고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수증기로 된 구름이라는 것은 이 대기층에서는 통한지 몰라도 요게 고도가 높아질수록 구름이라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래서 지구를 둘러싼 이 대기층도 고도가 높이 올라가면 비행기 타고 가다 보면은요, 구름이 없는 곳이 나오잖아요. 그럼 구름이 존재할 수 없는 거죠, 거기는. 거기서 더 올라가면은 <laughs> 구름이라는 것이 있을 수 없, 불가능한 거죠. 물론 예수님이 저 우주 너머 어디서 온다고 가증하고 지금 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때는 다 그렇게 믿었으니까. 우주가 있고 지구가 있고 우주가 있고 그 너머에 천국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니까. 그거를 맞다고 보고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이 대기층 너머 거기에도 구름이 있나? 없죠. 그럼 예수님이 탄 구름은 그런 거고 상관없이 그냥 손오공 군두원처럼 뭐 저 목성 이쪽도 구름 타고 지나오시고 그러는가? 예수님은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근데 이게 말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의문은 생겼으나 답은 없었죠. 그러다가 이제 신학을 들어가고 어, 성경을 배우고 신학을 공부하면서 이 구름이라는 것이 구구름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안 거예요. 이제 이 구름은 그, 그 손오공 군둔 같은 그런 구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신구약 전체가 구름을 이야기할 때는 두 종류예요. 손오공 구름 같은 그런 수증기 구름을 말하는 데가 있고, 엘리야가 구름이 어, 뭐 하늘에 뭐가 있느냐? 없습니다. 일곱 번, 일곱 번째, 예, 저, 뭐지, 저 수평선 저쪽에 구름 한 점이 떴습니다 할 때 이것은 영광을 말하는 게 아니라 손오공이 탄 구름 같은 그 수증기 구름인 거예요, 그거는. 그런데 대부분 그런 것 말고 나머지 대부분은 구름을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말하는 것으로 이 상징적 표현인 겁니다. 이걸 세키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인자가, 즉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인데, 이 다니엘서 칠 장에도 예수님의 초림 이야기를 할 때 이 사람의 아들로, 사람의 모습으로 오는데 하나님의 영광으로 온다. 그러니까 인간과 하나님 이 두 가지가 혼재, 혼합돼, 혼합이라는 말이 좀 이상한데 함께 있는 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신성과 인성 이야기를 할 때 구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인자인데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하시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하고 관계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오시는 그날은 믿는 자에게는 속량의 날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그것을 보리라라고 목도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보리라라는 말도 재미있는 말인데, 초림은 은밀하게 보이지 않는 가운데 임하셨어요. 그래서 믿음 있는 자들만 알아보고 경배했죠. 그러나 재림은 믿음하고 상관없이 은밀하지 않게 오기 때문에 모든 인간이 봐요. 여기서는 모든 인간 뭐 이런 표현을 하지 않지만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찌른 자도 보리라 하면서 믿음과 상관없이 보리라. 그래서 재림은 절대 은밀하지 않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이십팔 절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이게 굉장히 역설적이죠. 왜 역설적이냐면 그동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재림은 두려운 것이라 예수님 재림하면 어디로 숨어야 할 것 같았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예수님 재림이 어, 재림의 이야기가 들려오고 재림을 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숨어있던 자리에서도 일어나 머리를 들어라 그래요.
숨지 말고. 왜? 그 주님이 오시는 거잖아요. 좀 다른 비유로 말하면 신부인 나를 맞이하러 신랑이 오시는데 숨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머리를 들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설적이죠. 그건 너희의 구원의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은 두려운 것이 아니라 기쁜 거다. 근데 이상하게 다시 또 제 옛날 이야기, 재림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들었는데 엉터리로만 들은 거죠. 사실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런데 들으면 들을수록 두려웠어요. 참 희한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두려워, 들을수록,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수록 두려운데 두려우면 두려울수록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이게 역설적이야. 그래서 재림을 그렇게 두렵게 가르쳤나? 그건 알 수가 없죠. 그분 속을 안 들어가 봤으니까. 그러나 재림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는. 안 믿는 자에게는 두려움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할렐루야죠. 그죠? 나를, 나를, 나를 건지로, 아니, 나를 건지로가 아니죠. 나를 만나러 오시는데, 신랑이 오시는데, 구원이 완성되는 날인데, 왜 그게 두려움이 나, 날이겠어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어, 우리는 이 이십 절로 이십육 절에서의 교훈을 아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했죠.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역사의 주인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아들을 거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그런데 우리는 그 아들을 나의 주라고 고백한 자가 되었죠. 그래서 이십칠, 팔 절 예수님의 재림은 은밀하지도 않고, 않고 또 초림 때처럼 초라하지도 않고 영광 가운데 모든 사람이 보, 어, 보이는 가운데 오시는데 그것은 믿는 자에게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기쁜 날이다. 그래서 그 날을 소망해야 옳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끝나지 않고 내일 말씀을 보면 그런 모든 것과 함께 한 가지 더를 이야기를 하죠. 그게 깨어 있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그건 그때 보기로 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 재림 이전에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어떤 자세로 무엇을 붙들어야 될지 말씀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한 질문에 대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하는 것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함과 영접하는 것의 차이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셨습니다. 또 예수의 재림이 구원받은 우리를 속량하러 오는 것이기 때문에 머리를 들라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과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 우리에게 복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함께 동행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주의 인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